계속해서 정치권 소식 좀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고성국 박사, 최창렬 용인대 교수, 장원준 뉴스 편집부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음력 처음 뵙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아, 이번 설 민심 최대 화두는 아무래도 육 일삼 이 지방선거가 아닌가 합니다. 이 중에서도 아, 최대 승부처 서울시장 선거가 뜨거운 관심사인데 연휴 동안 새로운 여론조사가 나왔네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지방선거 중에서 서울시장의 제일 큰 화제고 제일 유명하고 그 눈길 끄는 인물들도 많이 거론되는 그런 선거인데 그 설 특집 에스비에스 여론조사가 조사기간 그 이월 중순에 진행된 설, 그래서 설 연휴 동안에 공개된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 서울 성인 남녀 팔백칠십 명을 대상으로 진행됐고 표본 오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사 퍼센트 포인트. 뭐 자세한 건 이제 화면에 나갈 텐데 누가 제일 나냐 여야 막론하고 거기에 대해서 역시 현 시장의 프리미엄에 있어 그런지 박원순 현 시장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그다음에 오세훈 전 시장이 십 퍼센트 정도, 전 시장이죠.
예, 음, 예. 전직 시장이시죠? 예,
황교안 전 총리가 구 퍼센트 정도, 안철수 전 저 그 국민의당 전 대표가 팔 점 이 퍼센트. 지금 안철수 대표는 바른미래당의 서울시장 그 후보로 아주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죠.
예, 예,
박영선 의원, 조금 이따 우리 또 얘기할 뭐 논란의 중심에도 계신 분인데 칠 점 오 퍼센트 순서. 민주당 후보 적합도, 그러니까 민주당 후보 중에서는 박 시장이 삼십육 퍼센트 정도로 가장 많이 나왔고요.
예, 음, 예,
사자 대결, 가상 사자 대결 해봤을 땐 박원순, 황교안, 안철수, 노회찬 이렇게 붙여봤는데 거기서도 역시 박원순 후보가 한 사십오 퍼센트 가까울 정도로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음, 예,
양자 대결 가상으로 해봤을 때는 박원순 대 황교안에서는 더블 스코어 정도의 차이를 보였고 박원순 대 안철수도 역시 조금 폭이 줄어들지만 더블 스코어 이상의 그런 폭을 보였습니다.
예, 음, 예, 예,
그런데 참 하나 재밌는 게 그럼 박원순 시장의 연임을 지지하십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의외로 지지한다는 의견이 삼십칠 퍼센트 정도여서 교체를 원한다는 오십칠 퍼센트보다 꽤 낮았습니다.
음, 예,
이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니까 차이가 꽤 크게 났죠.
음, 예,
민심이 참 어디에 가 있는 건지 해석의 여지가 분분 구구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자, 박원순 시장 지지도가 압도적이다 이런 표현을 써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인물이 교체됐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도 굉장히 많아요. 얼핏 보면 조사 잘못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을 하는 게 정확한 걸까요?
음. 음, 뭐 보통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나요?
예, 현역 단체장에 대해서는 되게 좀 비판적 여론이 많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일을 하는 과정에서 그 직접 그 수혜를 얻는 이 유권자들보다 뭔가 좀 소외되는 유권자들이 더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예.
자원은 한정돼 있으니까.
그래서 이 교체 여론은 꼭 박원순 시장만 아니라 지금 열일곱 개 광역 어, 시도지사들을 대상으로 쭉 이 똑같은 설문을 해도 교체 여론이 더 높을 겁니다.
예. 비슷할까요?
그건 당연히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렇군요. 예.
이제 결국 선거라고 하는 게 절대평가가 아니라 상대평가잖아요.
예.
그러니까 상대 후보보다 조금 더 경쟁력이 높으면 이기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박원순 시장의 교체 여론이 그 한 번 더 해보라고 하는 연임 여론보다 높다 하더라도 다른 후보보다 어쨌든 더 높으면 되는 거예요.
예. 승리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그 점에서 이 뭐 사자 대결이나 가상 대결, 양자 가상 대결에서 지금 더블 스코어 이상의 지지율을 기록하고 있는 것은 현역 시장의 프리미엄을 감안하더라도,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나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높은 지지율을 감안하더라도 박원순 시장 자체의 경쟁력도 상당히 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아, 이걸 인정해야만 되는 수치입니다.
음. 예. 최 교수님. 예.
저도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유권자들이 어쨌든 새로운 인물에 대한 그 기대가 굉장히 높습니다.
예. 예.
대체로 총선거에서도 보면은 초선 의원의 비중이 항상 높아요. 거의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러니까 박원순 시장의 그동안 두 번 했던 것에 대한 평가와는 별개로 일반적으로 우리 유권자들의 성향을 반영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지금 이제 아, 연임보다 삼선, 삼인보다 삼선 되는 것보다 바꿔야 된다는 여론이 높은 게.
예.
근데 어쨌든 박원순 시장에 대한 그 여론이 물론 이제 찬반이 있겠으나 대체적으로 무난하다라는 여론이 많았던 것 같아요.
예. 음.
뭐 이런 여론조사가 아니더라도 대신 이제 눈에 확연하게 띄는 과거 이제 이명박 서울시장 때처럼 뭐 청계천이라든지 중앙차선 이런 것들 눈에 가시적인 토목사업 이런 것들이 아니더라도 박원순 시장이 상당히 소프트한 측면에서 처음엔 그렇지 않았는데 오래 하면 할수록 상당히 어쨌든 그 실적이랄까 이런 것들에 대한 인식이나 인정 같은 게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
예. 음. 예.
그런 결과가 물론 현재 이제 더불어민주당의 지지도도 높고 어 현재 그런 것도 반영이 되겠습니다만 그래서 이렇게 나타난 것이라고 보기 때문에 당장 교체 여론이 높다는 것은 우리 고 박사 얘기처럼 그건 크게 박원순 시장에는 크게 걸림돌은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예. 예. 음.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뭐 재선이긴 하지만 사실 다른 그 뭐 어, 시장이나 도지사가 이 팔 년을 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그렇죠.
아, 육 년입니다.
육 년을 했기 때문에
유명한 거죠.
네.
음.
그런 부분도 또 많은 그 국민들이, 많은 서울 시민들이 또 어, 참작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인데, 자, 이번 서울시장 아, 최대 관전 포인트는 역시 안철수 전 대표, 지금은 현재 뭐 현역 의원은 아니지만 서울시장 출마 가능성 점점 높아지고 있는 분위기예요.
예.
예, 하여튼 이쪽 관련된 토론을 할 때 보면 전문, 소위 전문가라는 분들은 그냥 기정사실처럼 놓고 얘기하는 분들이 꽤 자주 눈에 띄더라고요.
예.
근데 실제로 그 이제 유승민, 박지원 공동대표죠.
두 공동대표도 출마에 대해 상당히 가능성이 높다. 박주선 공동대표 같은 경우는 심지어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를 넘었다.
예.
이런 얘기를 했으면 사실은 뭐 기자들이 받아들이기에도 아, 이건 이미 당에서 출마 쪽으로 가닥을 잡아가고 있구나 그런 느낌을 받게 하거든요.
예.
그리고 그 안 전 대표 측근들도 본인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서 아마 출마 쪽 특별한 상황이 생기지 않는 한 출마 쪽으로 흘러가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예전에 안철수 전 대표가 관련해서 예전에 했던 영상들을 좀 보시면 오늘 그림과 좀 비교해서 재밌는 생각을 좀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시계바늘을 칠 년 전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이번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출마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우리 안철수 원장님 또 야권의 여러 정당들 또 시민사회 이런 분들과 함께 좀 뭔가 새로운 사회 또 새로운 서울을.
재난안전기금 이백오십억 원은 곶감 빼먹듯 빼먹어도 되는 쌈짓돈입니까? 정치 괴물 끝장내고 나라 지키고 민생을 최우선으로 하는 정치 본연의 일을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정말 음악 참 잘 골랐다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으르렁 으르렁. 예. 자, 칠 년 전 정치권 정말 신선한 충격을 줬습니다. 아, 정치권에서 양보를 한다는 건 사실 아, 거의 볼 수가 없는 상황이었었고, 저는 그 당시에 이제 새누리당 이제 얼떨결에 보궐선거가 치러졌을 때 양보를 해서 아이고 졌구나 뭐 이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절망적인
네.
네.
순간이었었는데, 자, 어, 만약 박 시장과 안철수 어, 전 대표가 동시에 출마를 한다. 그럼 박 시장 입장에서는 이 양보론 때문에 발목 딱 잡힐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요?
음, 아, 가능성이 있죠.
내가 칠 년 전에 이렇게 양보해줬는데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을 하겠다는 거냐 계속 공격하면은 좀 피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예. 음. 예, 그 점이 박원순 시장이 풀어야 될 그 저 숙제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 지금 이제 화면을 보니까 그때 생각이 다시 나네요, 저도. 그 대략 오십 퍼센트 지지를 받던 안철수 후보가 오 퍼센트 지지받던 박원순 후보한테 양보를 했던 겁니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세상이 다 놀랐던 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러면서 후보 단일화를 만들어냈을 때의 그 시너지, 플러스 알파 효과가 얼마나 클 수 있는가를 잘 보여줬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 장면은 뭐 지금 저도 기억하고 아마 많은 시청자들도 기억하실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렇다면 박원순 시장이 그 칠 년 전의 일일 뿐이다 라고 아무리 얘기한들 유권자들이 서울 시민들이 칠 년 전을 기억하고 있는데 그리고 그것도 뭐 비슷비슷했는데 어쩌다가 뭐 이게 아니잖아요.
예. 그럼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점에서 저는 안철수 전 대표 쪽에서 내가 양보했으니까 이번엔 당신이 양보하라 이렇게 노골적으로 또 뭐 좀 저급하게 공세를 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예.
그러나 저런 화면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저는 박원순 시장 쪽에서 압박을 느끼지 않을 도리가 없다.
예. 지금 저 화면 자체가 박원순 시장한테는 오늘 아침 굉장한 압박이 되는 겁니까?
그러지 않겠습니까?
아, 그렇군요.
근데, 아, 근데 박원순 시장과 안철수 전 대표는 일단 당이 다르잖아요.
예.
당이 다르기 때문에 어, 어떤 그런 압박의 논의의 레벨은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예, 지난번에는 그냥 같은 이제 그 무소속 중에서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게다가 오십 퍼센트로 압도적인 지지율이었는데 안철수 전 대표가.
예. 예.
근데 어쨌든 그런 결과가 나왔어요. 그리고 사실 그 다음에 이제 문재인 후보와도 후보 단일화, 뭐 아름다운 단일화는 아니었다 하더라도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안 대표, 안 전 대표로서는 이번에 어쨌든 출마를 함으로써 어, 결과는 알 수가 없겠죠. 결과는 알 수 없는데 만에 하나 이제 안 대표 측 입장에서, 안 전 대표 입장에서 만약에 어, 실패하더라도 어, 크게 잃을 건 없다라는 그런 전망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예.
근데 아무튼 박원순 시장과 안 전 대표의 이 만약에 이제 다시 하게 되면 뭐 그때 안 전 대표 출마 안 했다 하더라도 리턴 매치가 되는 건데 전 박원순 시장의 그 출마 의지가 확고하기 때문에 칠 년 전에 양보했는데 이번엔 당신 양보해라 이런 그 하나의 프레임이라고 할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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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뭐 프레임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런 게 크게 어쨌든 선거 국면에서 크게 영향력 있는 그런 어떤 변수가 되지 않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음.
예.
그렇군요. 자, 바른미래당의 안철수 전 대표가 있고요. 민주당은 사실 사람이 차고 넘칩니다. 근데 자유한국당은 사람을 구할 수가 없네요. 뭐 중소기업들 뭐 얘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그러니까 정말 대기업과 중소기업과 같은 그런 양상이 됐습니다. 지금 현 시점에서 봤을 때는요.
예.
여당과 자유한국당을 비교하면. 그러니까 여당은 말씀하신 것처럼 현 시장 외에도 박영선, 우상호, 전현희, 민병두, 정봉주 전 의원 이렇게 해서 현 전 의원, 현 시장 한 육 파전 구도까지 나오는데 다 자유한국당은 인물난 얘기가 나오고 있죠.
예. 음.
그래서 뭐 황교안 전 총리 얘기도 나오고 나경원, 김용태 의원 얘기도 나오고 또 최근에 홍준표 대표가 오세훈 전 시장이 결재해제해야 된다.
예. 음.
이거는 뭐 시청자 여러분 기억하시는 분 계시겠습니다만 오세훈 전 시장이 무상급식 관련해서 그 찬반 투표를 하면서 물러나면서 박원순 시장이 보궐선거로 당선되는.
예. 음.
그러니까
그 당시에 당대표가요, 홍준표 대표였어요.
예, 예. 아, 그랬군요.
예.
예, 그러니까 정말 결재해지란 말을
그래가지고 홍준표 대표 집에서 고성이 오갔다는 얘기를 제가 직접 들었거든요.
아, 현장 기자셨군요.
예, 예, 예.
그 당시에 진짜. 예. 그래서 그런 결재해지 얘기를 오세훈 전 시장에게 일종의 구애처럼 출마를 했으면 좋겠다는 취지의 얘기를 했는데 아마 그 오세훈 전 시장은 별로 여기에 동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일단 홍준표 대표가 연휴 직전에 했던 그 오세훈 전 시장에 대한 러브콜 영상 보시겠습니다.
오세훈 후보도 우리 당의 제일 중요한 자산이고 또 이 당을 이끌어갈 지도자감. 그래서 한번 종로 선거에 실족을 했다고 해서 그분의 정치 생명이 끝난 게 아니고 얼마든지 우리 당이 활용할 또 우리 당을 위해서 헌신할 기회가 오면 몸을 던질 수 있는 그런 분입니다.
음, 지금 홍준표 <laughs> 대표가 뭐 말, 말씀을 열심히 하고 계시지만 사실 얼마 전에 했던 얘기가 어, 출마를 하는 사람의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여러 가지 상황상 오세훈 전 어, 서울시장이 출마할 가능성 높아 보이진 않아요.
그, 예. 뭐, 예, 별로 높지 않습니다.
예.
그 아까 저 앵커께서도 설명하셨는데 그 육 년 전에 홍준표 대표가 여러 차례 간곡하게 말렸는데도 무상급식으로 이 시민투표, 주민투표 하는 바람에 이제 의원, 그 시장직을 잃고 결과적으로 서울시라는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한 지역을 민주당에 넘겼다.
예. 예. 주민투표를 했죠. 예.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아니 육 년 전 일로 결자해지를 하라 그러면 좀 제가 보기에는 <laughs> 이게 좀 <laughs>
예. 너무 오래됐나요? <laughs> 예. 공소시효가 지났습니까? 이 정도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정치적으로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미 그 다음에 어, 총선도 있었고 지방선거도 한 번 더 있었고 대통령 선거도 있었고 정권도 바뀌었는데 육 년 전에 당신 때문에 서울시장 잃었으니까 이번에 어쨌든 이, 이런 식으로 이 가는 것은 오세훈 시장이 설마 이 권유를 받아서 출마를 하더라도 육 년 전에 제가 잘못한 걸 바로잡겠습니다.
예.
이러고 하라는 얘기 아닙니까?
예.
아니 선거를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laughs> 저는 그런 방식의 접근은 뭐 궁하다 보면 할 수도 있지만 저는 그 조금 전에 어, 오세훈 전 시장, 황교안 전 총리, 나경원 의원, 뭐 김병준 전 총리 다 훌륭한 후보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음. 예.
그리고 저 사람들이 지금 기록하고 있는 지지율이 박원순 시장을 빼면 민주당의 다른 후보들의 지지율하고 크게 다르지도 않습니다.
예.
예, 그런데 자꾸 뭐 이렇게 특정인한테 뭘 모든 걸 다 기대하는 듯이 할 이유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어, 저는 <clears throat> 이 상황에서 박원순 시장이 앞서가긴 하지만 저는 두 가지 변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어, 아까 저 그래프를 다시 보여주시면 좋겠는데 박원순 시장의 지지율이 뭐 삼십 퍼센트 정도지만 양자 대결로 하면 오십팔, 오십사가 나오잖아요.
예. 예.
그럼 이 얘기는 뭐냐면 나머지 후보들의 표를 다 가져간다는 뜻인데 소, 어, 민주당의 치열한 경선을 거쳐서 이, 과연 이걸 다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겠는가.
네. 예.
이렇게 경선하다 보면은 갈등도 생기게 되고, 어, 그래서 차라리 내가, 어, 이 박원순 시장 찍느니 차라리 기권하겠다는 사람들도 생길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경선의 결과 플러스 알파가 나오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알파가 나왔던 것이 그동안의 우리 정당 정치의 현실이었어요.
음.
그렇다면 그 문제를 어떻게 박원순 시장이 잘 극복할 것이냐라고 하는 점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안철수 박원순 단일화로 시너지를 생겨 만들어냈잖아요.
예. 음. 예.
그러면 이번에 어, 바른미래당과 한국당이 어, 한국당 후보를 낼 거라고 봅니다.
예.
서울에서 어떻게 후보를 안 냅니까? 제일야당이.
그럼요.
그 한국당의 후보와 바른미래당의 후보가 큰 틀에서 단일화 논의를 해서 판을 주도한다면 저는 후보가 결정되고 나서는 연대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연대가 가능할까요? 예.
지금의 한국당과 지금의 바른미래당은 보수 적통이라든지 또는 이 어느 당이 더 어, 대중의 지지를 받느냐를 둘러싸고 치열한 경쟁 관계에 돌입해 있기 때문에 오고 가는 말이 험합니다.
예. 예. 음. 예.
그러나 막상 그 당의 서울시장 후보로 뽑힌 사람이 이제 딱 결정이 되면 후보 중심으로 선거판을 짜게 되거든요.
예. 음.
이럴 경우에 이렇게 나가서 어, 필패라고 한다면 두 후보 사이에 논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연대가 있을 수 있다. 아.
그러면 그것이 만약에 플러스 알파를 만들어낸다면 안철수, 박원순 단일화 효과가 나오지 말라는 법이 없어요.
예. 예.
그 변수는 박원순 시장과 의지와는 관계없이 이 예상되는 변수거든요.
음. 예.
그 점을 어, 범역, 범야권에서는 좀 깊이 고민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범야권에서. 그렇군요. 최 교수님. 예.
오세훈 전 시장은 본인이 지금 자유한국당에 소속돼 있지 않아요. 지금 바른미래당은 예, 무소속이에요.
무소속인가요?
지금 바른미래당을 탈당했는데 한국당으로 복귀하지 않았어요.
예, 예. 예.
아, 그런 점이 하나가 있고 어쨌든 오세훈 전 시장은 출마할 가능성이 대단히 낮은 것 같아요. 본인의 의사가 확고한 것 같고 아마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당선 가능성에서 좀 낮게 보는 게 아닌가 이런 이제 추정도 가능해 보이는데 지금 이제 말씀하신 그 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의 선거 연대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제 바른미래당이 중도 개혁을 지향하고 있다 하더라도 사실상 중도 개혁보다는 좀 중도 보수라는 게 더 솔직한 표현인 것 같아요.
예.
여러 가지 특히 남북관계에 대한 여러 가지 입장도 그렇고 말이죠. 그래서 바른미래당과 한국당은 일정 부분 어, 지지층이 겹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물론 이제 바른미래당이 이제 한국당보다 이념적인 스펙트럼에서 좀 좌우와 있는 건 사실이라 하더라도 막상 선거 국면이 되면은 현재 어쨌든 정당 지지도가 민주당이 상당히 높잖아요. 지금 한국당보다 두 배 이상 높은 결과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바른미래당과 한국당 후보가 각기 나온다면 아까 이제 안철수 전 대표 얘기를 했는데 안 전 대표가 바른미래당 후보로 나올 때 한국당이 과연 후보를 낼 수 있을 것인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밖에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예. 음.
그런 면에서 이쪽에 민주당 후보가 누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 지금 치열 워낙에 경선 구도가 치열해질 것 같으니까 민주당 후보 경선 구도가 누가 나오더라도 민주당이 굉장히 강세를 보일 거예요.
예.
어, 그렇다면 바른미래당과 이 한국당은 지금으로서 어쨌든 중도 합리 보수를 서로 견인하려고 노력하는 입장이라서 경쟁 관계지만 고 박사 얘기와 비슷한 분석이에요.
음. 예.
그러나 서울시장 선거에서 어느 한 당이 양쪽이 다 나오긴 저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음.
그, 그게 이제 이방, 이번 지방선거에 굉장히 커다란 변수가 될 것이고 또 하나 문제가 남북관계도 있을 것이고 개헌 문제 이런 것들이 같이 아우러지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 지금의 저 지지도 압도적인 지지도 차이가 나는데 민주당 후보가 유리하잖아요.
그렇. 예. 예.
그래서 만약에 바른미래당과 한국당의 선거 연대가 이루어져서 후보 단일화가 된다면 선거 결과는 의외로 생각보다는 상당히 그 막상막하로 갈 가능성도 높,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렇군요.
예.
자, 육 일삼 지방선거니까 오늘이 십구 일이니까 채 넉 달이 남지가 않았거든요.
나쁘지 않았습니다. 예.
아, 모든 국민들, 뭐 그 국회의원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을 열심히 응원을 하고 있는데 아, 아무래도 국민들의 시선이 집중되다 보니까 정치인들도 또 열심히 이제 카메라에 비추고 있습니다. 자, 박영선 의원이 특혜 응원 구설에 좀 올랐습니다.
예, 구설수에 조금 강하게 올랐습니다.
화면에 정확히 제대로 잡히신 것 같아요.
뭐 국민 여러분 다 윤성빈 선수가 마지막 사 차 시기도 압도적인 트랙 레코드로 통과하면서 금메달 따는 장면 보셨을 텐데 거기에 거기에 박영선 의원이 딱 뒤에 있어서 어 저도 그거 보면서 어, 저분이 왜 저기 계시지?
예. 피니시 라인이죠, 저희가.
피니시 라인이죠. 저기 사실은 그 이 윤성빈 선수 가족도 거기 못 들어가고 관중석에서 응원했고 천하의 김연아 선수도 관중석에서 응원했는데 저게 체육계 인사도 아니고 무슨 지역구가 그쪽도 아니고 뭐 그 상임위가 그쪽도 아닌 박영선 의원이 저렇게 바로 뒤에 있는 모습이 찍히면서 동영상에도 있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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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많은 국민들이 이 특혜 응원이다 이런 논란, 구설수에 박영선 의원을 올렸고 저는 바른미래당의 그 논평이 참 아마 아플 것 같습니다.
음. 예.
금메달이 유력한 종목은 정치인이 통제를 뚫어 사진 찍으러 가고 이게 지금 윤성빈 선수 얘기를 한 거고 메달권 밖, 이건 여자 아이스하키 그 단일팀 얘기죠.
예.
메달권 밖 종목은 정치가 개입해 선수의 설 자리를 빼앗았다.
음.
메달권 밖이라는 이 그 얘기도 총리가 하면서 좀 논란이 됐었는데 이걸로 젊은 사람들이 사실 이 단일팀 때문에 굉장히 상처받고 또 그것 때문에 굉장히 좀 불쾌했던 이런 거하고 어우러지면서 박영선 의원은 조금 구설수에 아마 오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물론 박영선 의원은 뒤에 있었는데 누가 등을 떠밀었고 <laughs> 나는 정말 그 이렇게 하려고 아니었는데 나도 참 속상하다 이런 사과 내지 이제 별 스스로에 대한 변론을 내놓긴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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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예.
이게 특혜로 비춰서 죄송한 마음이고 저도 참 속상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네.
이런 이야기를 전, 전하는 저도 참 속상하네요.
여기 이제 박영선 의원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예.
그 아까 그 말씀 덧붙여서 설날 아침이라서 응원 오신 분이 적을 것 같았다.
예.
응원 오시는 분이. 근데 이러한 말은 좀 우리 일반론적으로 볼 때 좀 설득력이 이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 박영선 의원이 거기 꼭 자리에 가지 않더라도 응원하는 분 많죠.
예.
그리고 어차피 피니시 라인 거기는 뭐 어, 가족도 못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좀 박영선 의원이 지금 지방선거를 앞두고 이것도 사실 뭐 추론이죠.
그렇죠. 예.
지방선거 앞두고 너무 과도하게 얼굴 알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해프닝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정치인들이 이런 일 아니더라도 이것하고는 관계가 없는데 어떤 무슨 저기 사고 현장에 가서 사진 찍고 막 이런 걸로 해서 만약에 구설수에 많이 올랐잖아요.
음. 맞습니다. 예.
여야 할 거 없이 말이죠. 보수 진보 할 거 없이. 그래서 정치인들이 너무 얼굴 날리는 박영선 의원 정도면 인지도가 굉장히 높은 정치인이에요.
그럼요. 예.
뭐 아는 사람은 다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런 데 집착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예.
향후에도.
그
예.
음.
이 평창올림픽 전반부를 북한이 흔들다가 그래서 올림픽이 실종됐다.
예.
그랬는데 사실은 우리 선수들의 그 이 투, 투지와 이 열정으로 이제 올림픽이라고 하는 게 살아났습니다.
음.
뭐 남녀 아이스하키 팀들 뭐 다 질 것 같은 예상 속에서도 끝까지 분전을 했고, 뭐 이상화 선수, 고다이라 선수하고 아름답게 또 어, 레이스를 마치잖아요.
예. 예.
어, 저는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우리 젊은 선수들은 저렇게 저렇게 이 멋진 장면들을 만들어 가는데 어른들은 뭔가?
음. 맞습니다. 음.
특히 정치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뭔가?
예.
예. 이게 이제 올림픽이 이제 진짜 올림픽 같아요.
음.
그런데 곧 있으면 또 이 평창 올림픽이 이방카 올림픽으로 또 변할지도 모르겠어요.
예. 폐회식 즈음해서요.
아니, 그러니까요.
예.
아, 뭐 우방이 대통령 고문을 보내겠다 그러는데 우리가 환영 안 할 도리는 없지만 저는 올림픽은 정말 올림픽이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글쎄요.
예. 예. 음.
어, 이게 저 평창 올림픽에 찬물을 끼얹을까 봐 사실은 저도 좀 걱정되지만 정치인들 더 이상 안 갔으면 좋겠어요.
예.
그냥 체육인들의 축제,
그 이게 예.
예.
또 대한민국 국민과 세계인의 축제가 되면 되는 거지, 거기 정치인들이 왜 자꾸 출몰 합니까?
글쎄요. 이게 이제 올림픽이 말이죠.
근데 대한민국 현행법상 누구 보고 어디 가지 마십시오 이렇게
예. 할 수는
예.
할 수가 있나요?
없는데
<laughs> 제가
예.
올림픽
권유합니다.
예, 권유하시는 건가요?
권유. <laughs>
올림픽이 지금 지방선거 앞두고 열리고 있고 또 이번에 어쨌든 불가 필수 불가결하게 우리 한반도의 이 안보 정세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걸 부인할 수 없잖아요.
예, 예. 예. 예.
사실 그래서 이 스포츠와 정치는 완전히 떼일래 뗄 수가 없는 게 사실 현실이에요.
맞습니다. 예.
사실 과거에도 올림픽으로 인해서 하계 올림픽도 마찬가지고 여러 불상사도 있었고 또 좋은 결과도 있었단 말이에요.
예.
근데 아무튼 정치인들이 지방선거 의식해서 안보는 둘째 치고 한반도 평화 체제 구축과 관련한 이건 전 긍정적으로 좀 보는 편인데 너무 정치인들이 지방선거 의식해서 여기 가서 뭔가 얼굴을 알리려 한다면 그런 것도 국민이 다 압니다, 이제.
예. 예. 음. 예. 음.
모르질 않아요, 이제. 그렇게 해봐야 오히려 역풍이 불 수 있다.
예. 음.
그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두 분께서 이런 네. 말씀을 하기 때문에 국민들께서 더 정확히 알지 않을까 하는데 박영선 의원 입장에선 왜 나만 가지고 그래 이럴 수가 있어요. 다른 정치인들도 사실 뭐 올림픽 현장 응원 많이 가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박영선 의원만 오직 가서 저렇게 논란의 중심에 선 건 아닙니다.
예.
유승민 바른미래당 대표도 갔었고요. 자유한국당 권성동 의원은 또 지역구가 그쪽이니까 갔었고, 나경원 의원은 아시다시피 뭐 동계 패럴림픽 조직위원회 위원이라든지 이런 그 여러 가지 연관성이 있어서 그 당일날 스켈레톤 사 차 경기를 관람했는데 국회의원들이 뭐 딱 박영선 의원만 간 건 아닙니다.
그렇죠. 예.
근데 박영선 의원이 지금 저기 피니시 라인에서 윤석민 선수 뒤에 있으면서 이제 특혜 응원 논란을 좀 불러일으켰고 그 구설수는 아마 뭐 본인의 반론에도 뭐 일리가 있을 수 있지만 당분간 좀 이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들긴 듭니다.
예. 음. 예. 음. 예. 그렇군요.
예.
자, 뭐 올림픽을 선거에 이용하려는 마음은 아마 저는 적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국민 눈에는 그렇게 보일 수도 있다는 거 정치인들이 한 번쯤은 생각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